이뻐야 성형이다.
간혹 사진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유명한 영화배우 김혜수 씨처럼 엄청난 글래머 사진을 갖고 와서 이렇게 만들어 달라는 분들도 있는데, 참 체구는 작고 아담하신 분인데 그런 면이. 안녕하세요. 타미성형외과 성형외과전문의 김선옥 원장입니다. 왜 가슴 성형을 왜 하려고 하시는지 그걸 여쭤봅니다. 그러면 그분들의 동기가 너무 다양합니다. 예를 들면 원래부터 작아서 옛날부터 하고 싶었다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홧김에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이렇게 다양한 이유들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제가 여쭤보는 건, 그러면 어떤 모양과 크기가 좋겠냐 이렇게 또 여쭤봅니다. 그러면 이 또한 또 다양합니다. 체형에 맞지 않게 크게 요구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좀 더 크게 해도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작게 살짝만 크게 하는 또 왜 크기를 요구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요구 속에서 중요한 건 그분들의 체형, 그분들의 외향적인지 내성적인지 성격, 그다음에 그분들이 또 하시고 싶은 크기의 정도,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어떠한 크기 정도가 좋겠다 해서 저와 우리 고객님들이 충분히 논의한 후에 크기를 보통 결정을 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고객님의 요구지만 또 그것이 전문가의 생각과 또 전문가의 지식과 또 그분의 체형과 맞는 게 중요하겠지요. 그런 것들을 고민해서 결정하고 있습니다. 보형물은 회사도 다양하고 또 다양한 회사만큼 보형물의 종류도 또 다양합니다. 또 같은 보형물은 거의 없고요. 하지만 보형물은 그 안에 들어있는 cohesive gel이라고 해서 안에 들어있는 충전물은 같습니다. 그 충전물이 적당하게 들어있는지 또 빵빵하게 들어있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고요. 보통 회사에 따라서도 좀 다르게 됩니다. 저희는 마이크로 텍스처 백을 저는 주로 선호하고 있는데요. 이는 세빈이라는 회사가 주로 마이크로 텍스처 백을 쓰고 있고요. 또 모티바라는 회사도 마이크로 텍스처 백을 쓰고 있어요. 또 멘토라는 회사는 스무스 백을 또 쓰고 있습니다. 백의 이제 회사와 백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여러 가지 백 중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요. 그 안에 충전물은 cohesive gel이라고 하는 코젤 백이 들어있는 백입니다. 모두 다. 근데 보시면 알지만 이 백은, 왼손에 들고 있는 이 백은 cohesive gel을 싸고 있는 캡슐이 유리알처럼 아주 반들반들하고 뺀질하죠. 이게 우리가 말씀드리고 있는 스무스 백이고요. 제가 오른손에 들고 있는 백은 그런 뺀질뺀질한 백이 아니라 약간은 옷감 같은 그런 이제 껍데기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예전에는 이거보다 더 거친 니트 옷감 같은 텍스처 백이 있었는데 촉감상의 문제로 지금은 그거를 아주 부드럽게 연마해놓은 캐시미어라고 해야 되나? 아탕한 아주 부드러운 마이크로 텍스처 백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스무스 백과 마이크로 텍스처 두 개를 쓰고 있고요. 그러면 무엇이 더 좋은 백이냐? 사실 이런 좋다 나쁘다의 개념은 사실은 아니고요. 하나는 부드러운 촉감을 갖고 있지만 스무스인 경우에는 구형구축의 위험성이 조금 더 있고 마사지를 필요로 한다. 하지만 구형구축이 없을 때는 더 부드러운 촉감을 갖는다. 이 마이크로 텍스처 백 같은 경우는 스무스와는 다르게 마사지가 필요 없고 구형구축의 위험성이 낮다. 그래서 선호되는 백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마이크로 텍스처 백을 좀 선호하고 있고 그렇게 추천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이제 성형외과 전문인 본인의 어떤 경험과 선호도에 따라 다른 것이고요. 뭐 어떤 백이 좋다 나쁘다의 얘기는 아닌 것입니다. 오늘은 가슴 성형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어떠한 기대치를 가지고 오고 또는 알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또 다양한 백과 회사들 사이에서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오늘 두 가지 백을 제가 가지고 오면서 설명을 좀 드렸어요. 충분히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담을 하시고 어떤 백을 쓸 건지 또는 어떤 사이즈의 백을 써서 내 가슴이 얼마만큼 더 확대가 될 건지를 충분히 논의한 후에 결정을 하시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타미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김선옥 원장입니다. 감사합니다.